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구름책방의 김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문규입니다.
예. 우리 계속해서 승려와 수수께끼라는 이 책 같이 읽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촬영 때 정말 열변을 토하셔가지고 편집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laughs> 이걸 중간에 자르기가 참 애매하게 이렇게 말도 쉬지도 않고 이렇게.
약간 그런 것 같았어요.
네.
지금 편집하면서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
역시 사람은 자기가 잘하는 거를 얘기를 해야 신나게 줄줄줄줄 또 이렇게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1시간짜리를 편집을 하려면 나는 그걸 몇 번을 들어야 되는 거야.
몇 번 봤어?
어? 아니, 계속 들으면서 앞뒤 이걸 이 부분을 잘라도 되는 건가는 앞뒤를 계속 들어가면서. 자,
학생들을 다 그렇게 해야겠다. 다 영상 편집을 <laughs> 시켜야겠다. 강의를 녹화한 다음에 영상 편집해오는 걸 숙제로 시켜야겠다. 또 만나는 사람들한테, 제가 멘토링하는 사람들한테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하지 말고 이걸 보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되겠네.
네.
3번 영상 보고 오시면 돼요.
네.
뭐 이렇게.
<laughs> 그러면 하나만 보니까 다 보라고 해요. <laughs>
자, 돌아와서요. 자, 오늘은 제 2장 게임의 법칙 부분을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 겁니다. 읽고서. 이 1장에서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이 투자를 받기 위해서 왔던 이 론이었나요? 렌이었나요? 네, 레니.
레니.
이 사람이 자기 사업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이제 쭉 한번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듣고서 이 랜디가, 아, 사업은 이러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질문이 이제 조금 나오는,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질문 이제 읽으면서, 아, 이런 질문을 만약에 내가 돈 좀 투자해 주십시오라고 이제 하러 갔는데 이런 질문들을 던진다고 그러면 좀 당황할 것 같은 그런 질문들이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는데, 벤처 capitalist가 궁금해하는 것은 세 가지다. 시장의 규모는 큰가? 제품이나 서비스가 시장 대부분을 점유할 수 있는가? 이런 작업이 가능한 팀원들이 구성되었는가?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궁금해한다, 투자자들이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Product Market Fit 이라는 단어를 이제 스타트업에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 제품과 시장이 얼마나 잘 맞는가. 그러니까 시장을 잘 알고 제품을 잘 알고 그 두 개의 어떤 합을 봐야 되는 거죠. 이 시장이라는 게, 시장이 크다는 얘기는 예를 들면 의식주에 관한 시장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죠. 모두가 옷을 입고 모두가 밥을 먹고 모두가 잠은 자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의식주는 굉장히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적인 교육 시장 말고 특수교육 시장이라고 하면 시장이 훨씬 작아질 수 있겠죠. 네, 이게 시장이라고 할 때는 그 시장을 뭐 초기 시장부터 뭐 나중에 전체 시장까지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전체 시장으로 갈 때는 점점 이제 시장이 확장되는, 어떻게 확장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다 넓힌다고 하더라도 이게 전체 시장을 다 잡아도 얼마 안 되는 시장이다.
음.
뭐 그러면 이제 시장이 작다는 얘기를 하겠죠. 네.
아, 최근에 이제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기독교 서점들이 점점점 사업이 안 돼가지고 망하는 데도 많고 문 닫는 데도 많다.
음, 그쵸. 음, 음, 음,
사실 기독교 이 서점 뭐 이쪽 시장은 작기 때문에 타깃도 작고 파는 물건도 뭐 그렇게 아주 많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좀 한계가 있는 그런 사업 모델이었을 수 있겠네요.
음, 음, 음.
그럼.
그렇죠. 기독교 서점을 한다고 할 때 아마 이 벤처 capitalist들한테, 그러니까 벤처 capitalist들은 수익성이 굉장히 높고 또 위험이 높은 그런 사업에 이제 투자를 하는데, 기독교 출판 시장은 투자를 거의 못 받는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시장이 크다고 한들 이 사람이 내놓는 제품이 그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을 유인하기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을 어필하기에는 굉장히 매력이 없는 제품이다. 그러면 그런 사업들도 사업성이 높다고 평가되지 않겠죠.
음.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아예 새로운 기술이 들어간 아예 새로운 제품 같은 것들은 그 제품을 위한 시장은 만들어 있지 않을 거고 어떻게 될지도 조금 불분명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음,
왜냐하면 새로 나오는 제품은 잘 사용자 중심으로 잘 고안된 제품이라면 사실 이 제품을 쓸 사람들은 기존에 무엇을 쓰고 있었는가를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기존에 쓰던 제품이 어떤 한계를 갖고 있는가, 그것을 뛰어넘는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디지털 카메라가 처음 나왔을 때 디지털 카메라 시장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음.
그런데 카메라 시장은 존재했었죠. 필름 카메라 시장. 근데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인화할 때 뭐 시간이 너무 많이 들린다든지 인화 비용이 비싸다든지 잘못 찍은 사진을 수정할 수 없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디지털 카메라가 나온 거라면 그 과거에 이제 사실은 기존 시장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문제 중심으로 해결책을 고민해야지, 어떤 사람들이 나는 디지털 카메라라는 걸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하고 접근한다면 사람들이 필요 없는 걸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업이 실패하는 첫 번째 이유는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는 것을 만들기 때문이다.
그런 부분을 좀 지적하는 것도 이제 좀 보이는데요. 왜냐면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처음에 계획했을 때랑은 다른 일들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일들이.
이제 근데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반응해야 할 것인가, 처음에 세웠던 계획을 끝까지 밀고 나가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뭔가 어떤 변형 내지는 사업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 보통 이제 어떻게 그 판단은 내려야 되는 건가요, 이게?
경영을 기본적으로 PDS라고 얘기하거든요. 기본적으로는 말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laughs>
전혀 기본적이지 않은 사람한테 지금 자꾸 기본적이라고.
경영을 가장 이렇게 단순하게 구조화한다고 하면, 경영이라는 건 도대체 뭐 하는 거냐라고 물어본다면 PDS, plan, 계획하고 D, 실행하고 C, 실행한 결과를 보는 것이다. 그 다음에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다시 그 계획에 맞게 실행하고 그리고 계획대로 잘 되는지 보고, 분명히 계획대로 다 안 됐을 테니까 새로운 계획을 또 세우고 실행하고 계획대로 잘 되는지 보고, plan do see의 무한 반복이다. 이 경영이 이런 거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계획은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건 계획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계획에 묶이면 안 된다. 그래서 좀 어려운 말로는 플래닝은 중요하지만 플랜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계획을 세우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계획 자체가 어떤 교리나 교조주의처럼 받아들여지면 안 된다. 옛날에는 그래도 저녁 노을이 붉으면 어디서 해가 뜨겠다 이런 예측이 가능했어. 그래서 지금 <laughs> 기후 문제가 심각하죠. 이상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어. 기후뿐만이 아닙니다. 시장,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바뀌는 게 예전에는 뭐 남자들은 이렇고 여자들은 이렇지 라는 생각으로 서비스나 제품을 기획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다양성이 존중되고 또 빠르게 시장이 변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1년짜리 계획이라는 게 10년짜리 계획이라는 게 사실은 무의미하죠. 요즘에 이제 창업을 할 때는 plan do see의 간격을 좁히는 거. 아주 작은 목표를 세우고 빨리 그 목표를 실현해내는 거. 작은 가설을 세우고 빨리 그 실험을 통해서 그 가설을 증명하는 것. 이런 창업 방법론이 아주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죠. 내가 뭐 5년 안에 국민 중고마켓을 만들겠다라는 목표를 세웠다면 이게 되려면 1년 안에 나는 뭘 해야 되는가? 한 달 안에 무엇을 해야 되는가? 거대한 목표를 잘게 쪼개서 오늘 하루를 그 목표에 부합하게 만드는 것. 이게 이제 경영자의 자질인 거죠. 짧은 기간 안에 내가 목표에 근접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이 5년짜리 계획을 2주짜리, 1주짜리, 하루짜리 계획으로 이제 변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에서 뭐 핸드폰을 개발한다. 그러면 얘네들은 계속 해왔으니까 그대로 하면 돼. 돈 들이고 월급 받는 사람들 이만큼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하면 돼. 근데 스타트업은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지. 처음에 100명 고용할 돈을 누구한테 투자받아?
5명 고용하기도 힘든데 처음에 아주 작은 웹페이지나 아니면 카톡으로 하는 서비스로라도 사람들이 여기에 반응한다는 걸 보여줘야 5천만 원 투자 받아서 그걸로 뭐 우리 5천만 원 받았어. 2명 더 영입하고 그래서 뭐라도 만들어서 사용자 뭐 100명 만들어서 이거 보세요. 우리 5천만 원으로 100명 만들었어요. 그래야지 작게 작게 쪼개야지 실패가 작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확실히 남의 돈을 받아서 뭔가를 일을 하려면 마인드가 다르네요.
음, 음, 음,
그치? 뭔가를 계속 보여주고 입증해내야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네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아주 잘게 쪼개는 게 관건이에요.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게 그런 말이 있어요. 투자자들은 다른 무엇보다도 사람을 보고 투자한다.
음,
뭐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계획한 건 계속 달라지니까 계획만 보고 투자할 수는 없고 그 사람이 그걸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본다.
음,
뭐 그런 말처럼 들리기도 해요.
음. 그쵸. 그러니까 아까 세 가지 얘기했잖아요. 시장, 그리고 시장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가져갈 수 있는가? 그러니까 시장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사업을 한다, 기업을 만든다 라고 얘기할 때 시장 자체가 작은 시장을 노리는 거는 지혜롭지 못한 생각인 거고, 그 다음에 이 시장을 큰 시장만 노리면 다인가? 그렇진 않죠. 독점적인 지위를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들이 흉내내기 어려운 제품, 다른 사람들이 모방하기 어려운 서비스를 만든다는 거거든요. 기존에 있던 거랑 뭐가 다르냐?
시장 분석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너무 중요하죠. 그러니까 시장 분석이 어려운 말 같지만 결국에는 내 사랑을 받아줄 그 상대방을 분석하는 거예요. 내가 러브레터를 쓸 때 내가 쓰고 싶은 말만 써. 내가 좋아하는 편지지 골라. 이거는 이미 사랑이라고 말하기, 그러니까 건강한 사랑이라고 부르기 좀 그렇잖아요. 상대방은 뭘 좋아할까를 생각해야 되는 거지. 이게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 중에 시장이 어떤 거고 내가 만드는 게 어떤 거고 이게 잘 맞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그 이야기가 생각해보면 그게 다네요.
음. 음. 그쵸.
어떻게 보면 사업을 시작함에 있어서.
그렇죠. 음. 그 두 가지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라면 중요한 거. 중요한 거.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시장 안에서 독점적 지위를 취할 수 있다? 그건 새로운 거. 중요하면서도 새로운 걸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빠진 거, 다 말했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빠진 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누가 그걸 하냐의 문제인 거예요.
누가?
누가. 이거를 창업을 한 5번 시도해서 다 시장에 큰 차이를 만들어낸 창업가가 하냐, 아니면 대학교 갓 졸업한 26살짜리 사회초년생이 하냐. 누가 투자받기 더 쉽겠어요?
물어볼 필요도 없지. 항상 자기가 목표로 했던 것들에 도전하는 것이 약간 습관처럼 배어있는 그런 자기소개서를 갖고 있는 사람들하고 일을 하고 싶은가? 아니면 늘 사회에서 정해줬던 그 길만 따라왔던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고 싶은가? 이것도 너무 명확하잖아요. 문제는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눈이 나에게 있는가인 거죠.
그걸 어떻게 알까?
네.
말은 다들 앞에서 번지르하게 할 텐데.
그러니까 못 알아보죠. <laughs> 그러니까 알아볼 수 없죠. 보면 많은 투자를 하시고 또 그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내신 분들이 그래도 하는 얘기는 내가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안 될 것 같은 사람들은 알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사람 말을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얘기하는 사람, 어떻게 어떻게 행동하는 사람은 내가 걸렀는데 거기서 뭐 대박이 나진 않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투자자들도 사실 여기도 나오지만 한번 보고 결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네, 자주 보면서 뭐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또 일상적인 얘기도 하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려고 하죠.
약간 도박 같다 느낌에.
음,
물론 감은 감이잖아. 이 사람을 보면 뭐 얘기하다 보면 뭐 어떻게 느껴진다는 약간 감 같기도 하고, 물론 경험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긴 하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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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험이 많이 중요하죠. 그냥 그 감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로또 숫자 찍는 그런 감은 아닌 거죠. 예를 들면 이 사람한테 앞으로 뭘 할 것인가요? 라는 질문보다 그동안 무엇을 했나요? 라는 질문이 훨씬 더 이 사람을 아는데 큰 도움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어딘가에서 배운 건데 제가 생각하는 똑똑한 사람의 세 가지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 말할 때 상대방의 눈을 보고 말하는가. 두 번째, 글을 쓸 때 혹은 말을 할 때 문장의 주어와 서술어가 호응을 이루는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냐하면 저는 짜장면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은 이제 비문이잖아요. 이런 비문들이 많으면 이 사람이 생각이 깊고 그 생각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능숙하지 못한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뭔가 질문을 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가. 이건 창업 발표 가면 특히 그런데 자기 세계가 강한 사람들이 창업을 많이 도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심사자가, 면접관이, 투자자가 어떤 질문을 해도 이 질문에 상응하는 내용보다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줄줄줄줄 하다가 아, 그런데 질문이 뭐였죠? 이런 경우가 정말 자주 발생합니다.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은 이미 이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이 순간 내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대화를 하고 있다는 거를 기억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듣는 사람은 무엇을 듣고 싶어 하는가를 끊임없이 생각하는 거죠. 이것만 가지고 면접실에 들어가서 한 20명 보면 이 세 가지 기준에 맞는 사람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교수님이 얘기를 해주는 걸 가만히 들으면서 구름책방의 마켓은 무엇이고 구름책방에서 파는 건 무엇인가, 이건 팔리는 시장에서 팔리는 물건을 만들고 있는가 라는 고민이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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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꼭 필요한 고민입니다. 저도 같이 해야 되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만들고 있는가? <laughs> 모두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만드는 건 애초에 적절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좋아한다는 얘기는 모두가 한 10점 만점에 한 6점, 7점 준다는 얘기일 것 같고요. 특정 대상들, 예를 들면 졸업고시를 앞둔 뭐 전도사님들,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영상을 만들면 작지만 10점 만점에 9점, 10점을 줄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겠죠. 2장 제목이 게임의 법칙인가요?
네, 게임의 법칙.
네. 이 게임의 법칙까지 해서 레니와 랜디의 그 멘토링 혹은 투자 미팅이 1라운드가 이제 마무리되는 것처럼 보여요. 보면은 이 장에서 가장 드러나는 부분은 투자자인 랜디가 기업가인 레니를 이제 어쩌면 갑이잖아요. 갑이니까 을한테 을을 뭐 함부로 대하고 좀 내가 물어보는 거나 대답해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사실은 반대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기업가인 레니, 돈이 필요한 레니는 랜디한테 계속 이걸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프랭크 씨한테는 어떻게 얘기할 건가요? 프랭크 씨라는 사람이 이제 중요한 투자자인데 이 랜디의 마음을 움직이면 프랭크한테서 투자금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레니는 굳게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쨌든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커피도 마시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레니 눈에는 이 랜디가 그냥 돈줄로만 보이는 거예요. 이 투자자가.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냥 이 사람은 나빠서일까? 나는 이 사람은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하고 지금 상황이 전체적으로 자기가 계획한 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너무 절박해가지고 시야가 좁아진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문득 들고요. 뭐 이게 핵심은 아니지만, 이 책의 핵심은 아니지만, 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맞습니다. 핵심입니다. 지금 적어도 여기까지는 핵심입니다.
예.
이 창업이라는 걸 잘 알지 못하고 그냥 큰 돈을 벌 수 있는 길이라고 기대하고 발을 디딘 다음에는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계속 계속 더 절박해지고 더 조급해지면서 평소에 갖고 있던 판단력도 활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최근에도 계속 창업가들을 뭐 매일매일 만나죠. 매일매일 만나는데 그런 분들이 계세요. 나는 이 사업에 내 인생을 걸었어.
아, 인생을 자꾸 너무 함부로 걸지 않아야 돼.
<laughs> 네. 근데 인생을 거는 도박은 신중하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수업에서도 그렇고 뭐 멘토링으로 만나는 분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이 창업을 몇 년 동안 도전할 건지 좀 끝을 정해놨으면 좋겠다.
음,
3년이면 3년, 5년이면 5년, 그리고 5년이면 5년 동안 내가 이것도 못하면 나는 관두겠다 를 정해보면 좋겠다. 5년 후에 나중에 아 그래도 더 할래 하더라도 일단 그런 선은 그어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인생을 다 걸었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라도 실패하면 내 인생 망하는 것처럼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 결정만 할 때마다 조마조마하게 아 이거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거 잘못되면 어떡하지? 무조건 성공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할까봐 사실 하루를 온전하게 이 의사결정에 쏟질 못해요. 근데 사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양 정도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3년인지 10년인지 그 안에는 나는 다른 거 생각하고 이거에만 몰두하겠다. 그리고 그 후에는 돌아보지 않고 뭐 내 아내를 챙기겠다, 아니면 결혼하겠다. 그 후에도 행복할 수 있는 다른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올인을 해버리니까 계속 도박장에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레니는 자기를 계속 그 절박한 상황으로 몰아가고 있다. 이러다가 정 안 되겠으면 투자가 아니라 대출 받는 거예요. 자기가 책임지지도 못할. 대출금 받았으면 어떡해. 이제 10,000원, 20,000원이 계속 아까워서 아껴 쓰다가 직원들을 제대로 대우하지 못하고 투자가 필요할 때 투자하지 못하고 또 점점 이제 늪으로 빠져드는 거죠. 그런 면에서 아까 그 경영이라는 게 plan, do, see, 계획하고 실행하고 돌아보는 것이 이제 핵심이라고 얘기했는데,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선에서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누군가 가르쳐줄 사람이 필요하죠. 그래서 창업가분들한테도 꼭 싫은 얘기, 필요한 이야기를 해줄 친구가, 꼭 멘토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얘기를 듣다 보면 <laughs> 창업이 진짜 힘들겠다.
얘기하다
이게 성공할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 보통 통계적으로 얼마나 돼요? 자영업자들 많이 <laughs> 실패한다는 얘기는 뭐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자영업자들 생존율도 있겠지만 이런 벤처기업들의 생존율은 근래까지는 5년 생존율이 20% 안팎입니다.
음. 아, 5분의 1.
20%도 안 됩니다. 네.
아,
근근히 살아남는 것까지 포함해서, 네. 겨우겨우 저건 산 거야 죽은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나네. 잘.
<laughs> 그런 면에서 창업은 기본이 실패예요.
음.
그런데 사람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실패하더라도 절망하지 않을 사람들을 좋아하죠. 실패해도 아, 실패했네. 다시 해보지 뭐. 제가 예전에 인터넷에서 봤나? 애기가 이제 게임을 하다가 어떤 미션에서 이제 실패하면 막 그 캐릭터가 죽으면 이제 화면에 뜨는 거예요.
음, 음,
페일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야, 누구야? 너 페일이 무슨 뜻인지 알아? 그러니까 그 꼬마이가 아, 이거 다시 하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음,
페일을 너무 건강하게 <laughs> 맞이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창업이라는 것은 실패 확률이 85년 동안 죽을 확률이 80% 넘기 때문에 실패가 너무 당연한 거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실패를 통해서 내가 학습을 하느냐, 실패를 통해서 내가 성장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투자자들도 그런 사람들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창업을 했는데 실패했던 사람들을 투자자들이 이 사람은 걸러야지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이 사람들을 선호하죠. 왜냐하면 남의 돈으로 사업해서 실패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그 실패를 통해서 성장했을 거라고 믿는 거죠.
음. 기회가 다시 있나요?
그럼요.
이게?
네.
음,
창업에서 실패했던 사람들이 투자 유치할 확률이 창업 안 해본 사람들보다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험을 했으니까.
네.
음,
실제 투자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구나.
네.
그 바닥은 좀 다르네요, 또 이렇게.
그러나 이제 실패도 어떤 실패인지가 또 중요하겠죠.
예. <laughs> 그렇긴 하겠죠. 예.
초반에 뭐 정부 지원금 몇 억 받고 투자자들한테 몇 억 받고 해서 창업을 시작했는데 정말 시장에 아무런 기스도 내지 못하고 그냥 사치스럽게 돈 쓰다가 망했다 이러면 아, 이 사람은 걸러야 될 사람이구나.
임팩트가 있는 실패를 해야 되네요.
그렇죠.
예, 뭔가 좀,
그리고 실패의 기록들을 갖고 있다면 훨씬 더 유리하겠죠. 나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떤 것에 도전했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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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를 얻었고 그것들이 숫자로 보여질 수 있고 그래서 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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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훈을 얻었다.
음,
그런데 그 결과물과 이 교훈의 로직이 굉장히 잘 맞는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실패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인식을 줄 수 있죠.
음. 레니가 그런 거 경험이 없었네.
처음에는 처음에 이러지 않는 사람도 간혹 있긴 하지만 처음에 이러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음. 마지막에 이제 헤어지는 자리에서 레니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어떻게 이제 말할 거예요, 프랭크한테 라고 했더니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필요한 절차를 밟아볼 만할 것 같다.
음, 음,
그렇게 얘기할 생각이다 라고 랜디 코미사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랬더니 아, 뭔가 이제 한 단계를 좀 도와주겠다는 거구나 싶어가지고 그러면 당신도, 그러니까 선생님도 저랑 같이 해주시겠어요?
음,
라고 했을 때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laughs> 그럴 일은 없을 거다. 왜, 뭐 이 얘기 왜 그랬는지 이제 3장에서 또 자기가 하는 일이 뭔지를 설명하는 바에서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러긴 할 건데 왜 그랬을까요?
음, 음.
이 앞에서 나온 내용에 의하면 이제 랜디는 사실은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불편을 개선하는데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친구한테, 프랭크라는 친구한테 투자 한번 진지하게 검토해봐도 될 것 같은데, 이게 그 투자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투자 심의가 1단계로 끝나지 않거든요.
네.
근데 보통 창업가들은 한 번 만나면 투자할지 안 할지 결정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죠. <laughs> 그런데 보통 몇 단계를 거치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단계까지 검토해봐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돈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런 일을 같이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냥 돈만이 목적인 사업은 나는 관심 없다. 그건 나 재미없다. 그런 일에 내 인생을 할애하고 싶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실제로 투자자들 중에는 그런 투자자들이죠. 정말 실력 있는 투자자들, 그리고 창업가가 멘토로 삼을 수 있는 투자자들, 그런 투자자들은 이런 분들이죠. 돈 이상의 가치가 무엇인지 늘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
그래, 이제 어떻게 그 내용이 진행될지는 또 다음 내용을 읽어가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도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다 어떤 도전들을 할 텐데, 그 소명을 성취하기 위한 도전들을 할 텐데, 자신의 도전을 이 창업의 법칙에 비춰서 한번 반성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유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승려와 수수께끼 제2장 같이 한번 읽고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 투자자가 어떤 것들을 보는지, 또 사실 창업에 어떤 장의 제목인 것처럼 법칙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네요. 책이 흥미롭습니다. 계속해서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